다음에 영상 보내주신 분이 양석철님 지금 계신가요? 양석철님? 석철님 지금 계신가요? 엘란 타시는 석철님 지금 계신가요? 엘란 타시는 석철님 계신가요? 어, 안 오셨나? 아, 아, 계셨다. 네, 와이에스씨 칠삼육공님. 어, 이분 세팅 읊어보자면은 무려, 무려, 무려 엘란 터보. 엘란 터보. 그리고 서스는 이제 네오테크 쓰시고 있으시고, 타이어는 지금 알에스포 이로 쓴다고 지금 쓰셨네요. 예. 아, 또, 또 엘란 타시는 분들이 또 보통 고수가 아닌데 <laughs> 제가 또 이렇게 감히 또 말씀을 드릴 수 있을까. 예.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한 랩 쭉 보고, 한 랩 쭉 본 다음에 같이 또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일 코너 진입. 어, 또 이렇게 그래도, 어, 이게 뭐 진짜 로거는 아니지만, 어, 그냥 인캠보다는 요 정도 그냥 최소한 속도에 대한 정보라도 나와 있으면은 제가 좀 말씀드리기 편할 것 같아요. 이거 레이스 크로노라는 어플로 하신 건데, 어, 서킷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필수 어플이죠, 레이스 크로노가. 이제 그냥 랩 타이머부터 그냥 아주 최소한의 그런 logger로 쓸 수 있는. 아, 근데 엘란도 확실히 휠베이스가 짧아서 그런지 모션이 괜찮네요. 모션이 되게 좋네요. 아까 같은 경우에 다른 차면은 거기서 엑셀을 밟으면서 못 돌았을 것 같은데 엘란은 또 돌아지네. 자, 이제 헤어핀 십칠 번 헤어핀 나와서 마지막 코너로 갑니다.
네, 한랩 다 봤죠? 어, 그러면은 앞으로부터 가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지금, 어, 그 영상 봤을 때 막 큰 실수가 있다 이런 거는 아니고, 근데 지금 일, 이, 삼 번 코너를 지나는데 여기서 로스가 좀 있어 보이거든요. 자, 뭐가 문제냐면은 지금 너무 in으로 붙어서 진입을 해요. 너무 너무 in으로 붙어서 진입을 해요. 이러면은, 이러면은 여기 봤을 때 이미 여기서도 지금 이 코너까지 와서도 악셀 전개를 할 수가 없고, 여기서도 스티어링을 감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결국에 오르막 이제 삼 코 지나서 사 코까지 쭉 오르막인데, 오르막을 올라가려면은 속도를 부-, 오르막에선 가속이 안 되니까 이쪽에서 그 베이스 속도를 높여놓고 그 속도대로 쭉 가줘야 되는데, 이미 여기서 속도를 너무 떨어뜨려 버리니까 손실이 크죠. 마-, 어, 지도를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보면은 진입을 지금 그냥 이렇게 하세요. 여기서 예, 여기로 와가지고 완전히 일 코 안쪽 연석에 붙은 다음에 여기서도 미들 안쪽으로, 미들에서 나가지가 않으세요. 미들에서 쭉 붙어가지고 여기서 쭉 붙어요. 붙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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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보니까 엑셀 전개를 이미 한 여기쯤 와서 이 코 아웃에나 와서야지 스로틀을 밟아 나갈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일 코 들어갈 때 그 미들 쪽으로 들어가서 이쪽 아웃 연석을 찍고 돌아간다는 느낌. 그러면은 여기서 돌려버리면은 이미 엑셀 전개를 이, 이, 이 코 진입 씨피 직전부터 스로틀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 이 코를 지나서 스로틀을 밟냐, 이 코를 전에 스로틀을 밟냐 차이가 이 사 코 오르막까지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게 일 초 이상 차이가 날 수도 있어요, 진짜로.
보시면은 계속 붙어서 붙어서 가니까, 붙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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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니까 밟아 나갈, 이 여기서부터 이제 밟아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속도가 너무 떨어진 채로 오는 거예요. 가장 큰 실수 같고, 이게 어... 그리고 사 번 헤어핀 탈출할 때도 지금 여, 여기서 skid음이 들리죠? 여기 skid음 들리고 있다는 거는 지금 어거지로 스티어링을 꺾은 상태로 안으로 돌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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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 건데, 굳이 그러실 필요가 없는 게 여기서 스티어링을 풀어 놓아도, 스티어링을 풀어놔도 이미 아웃까지는 이만큼의 공간이 남아 있는데 여기서 middle in으로 나와버리니까, middle in으로 나올 필요가 없는데 어거지로 안쪽으로 나와버리니까 타이어만 깎아먹고 빠르지도 않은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도 스티어링을 풀어 놓으면은 이미 이 시점부터 스로틀을 전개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으로 너무 계속 감으시려는 성향이 있지 않을까. 아까 일, 이, 삼 코너에서도 그렇고 여기는 괜찮았어요. 네, 괜찮았고 칠 코도 괜찮고 팔 코도 여기도 결국에 팔 코도 여기 아웃라인을 남겨놓으셨죠. 그러니까 지금 전반적으로 보면은 안쪽은 되게 잘 쓰세요. 안쪽은 연속도 타시고 안쪽은 되게 잘 쓰는데 그 바깥쪽에 마진이 한참 남아있다는 거를 항상 염두에 두시고 스티어링을 풀고 스로틀 밟으시고 좀 그런 연습이 필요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세팅을, 세팅을 한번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세팅을 메일 보내주신 걸 보면은 어, 프론트는 한 거의 절반 정도 감아 놓으시고 리어는 다 풀어 놓으신 거예요? 리어 완전 다 풀어 놓으신 거예요? 그거 좀 한번 알고 싶은데. 아, 감쇄력, 서스펜션 감쇄력을 앞을 한, 앞을, 네, 감쇄력을 앞을 다, 앞을 십이라고 하고 리어를 영이라고 하셨는데, 아, 네, 리어를, 근데 리어가 지금 보면은, 지금 보면은 앞을 다 쪼으시고 뒤를 다 풀으시고 약간 그 오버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셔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지금 보면은 어, 사 코도 그렇고 사 코도 skid음이 들리고 테크니컬 헤어핀도 skid음이 들리고 십칠 번 헤어핀도 skid음이 들려요. 그러니까 이게 차가 휠베이스가 짧, 짧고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그 밸런스에서 나오는 자유, 그 밸런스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모션을 지금 앞에 감쇄를 다 감아버리셔가지고 차가 이게 자연스럽게 가주려는 모션을 지금 서스펜션 감쇄력으로 억제해버린 느낌이 들거든요. 차가 뭐 잘 안 도는 건 아닌데 더 이제 뉴트럴하게 skid음도 안 들리고 부드럽게 돌아나갈 수 있는 코너들을 좀 그런 데서 좀 인위적인 어거지적인 언더가 난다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앞에 감쇄를 뭐 십이 단에 십이라고 하셨는데 육으로 줄이시고 뒤에를 뭐 한 뭐 부담스러우시면은 한 이 아니면 사 정도까지 하시면은 훨씬 이게 재밌고 뉴트럴로 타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어 이렇게 타각이 많이 들어, 타각이 뭐 지금 보이진 않지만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거든요. skid음이 나는 거 들었을 때 이렇게 타각을 많이 넣을 만한 차가 아닌데 그 엘란의 그 장점을 굳이 깎아먹으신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어, 그 차가 너무 잘 돈다는 느낌을 받으셔가지고 감쇄력을 이렇게 세팅하신 건가요?
아, 프론, 프론트 서스펜션이 스프링이 받아주지 않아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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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까 스트로크 쾅 친다고 하신 게 그 말이었구나. 근데 그러면은 뭐 어쩔 수 없다고 하면은 리어를 좀 절반이라도 올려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어, 좀 자연스럽게 따라 들어와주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어거지로 핸들로, 그 핸들로 돌리는 차가 아닌데 핸들로 스티어링 많이 타가지고 돌린다는 느낌이 계속 들거든요. 모든 헤어핀마다, 모든 헤어핀마다 그 진입에서의 스키드음이 좀 부자연스럽게 들리는 게 그것만 해결, 그거 해결하시고 일, 이, 삼 번 코너 좀 넓게 도는 연습, 그러니까 이 번 아웃 씨피, 그 이 번 아웃을 찍고 돌아나간다. 그거, 그거 생각하시고 그 이외에는 전반적으로 역시 라인을 좀 넓게 못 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아, 핸들을 스티어링 풀어줘야 되는데 안 풀어주시는 것도 있을 거고요, 분명히. 근데 어, 막코너만 봐도 여기서도 차가 계속 바깥을 바라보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차가 바깥을 바라보고 있는데 지금 이 시점에서도 차 방향이 이쪽이 아니라 한 이 최소한 이 포스트 쪽으로 바라보고 있으면은 훨씬 빠르게 악셀 전개를 할 수 있는데 참았다가 거의 이쯤부터 속도를 붙이시기 시작하니까 어, 전반적으로 뭔가 언더가 안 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언더가 난다. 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단은 리어 감쇄를 조금 올려보시고 차츰차츰 한 번씩 올려보시고 그 다음에 스티어링을 좀 풀어서 항상 아웃을 바라보고 스로틀 밟아준다. 그거를 느껴보시면은 마진은 되게 많아 보여요 지금. 뭐 차 출력이 부족한 느낌도 안 들고 그냥 뭐 이 분 언더까지는 그냥 무난하게 가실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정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특별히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말씀 주시고요.
네, 네. 가충호님 말처럼 좀 약간 좀 망설이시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 네. 역시 제 존경하는 가충호님, 레이싱계의 혜성. 네, 일단은 요 정도, 네, 조언 드릴 수 있는 거는 이 정도까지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나중에 뭐 또 타보시고 수정을 하시면은 뭐 다음번 라이브 때 또 제가 인캠 <laughs> 한번 이제 달라고 또 공지를 띄우면은 그때 또 주시면은 또 다 같이 보면서 또 어떻게 수정할 점이 있나, 고쳐나가야 될 점이 있나, 그렇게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